마녀 비주얼, 피즈, 렌, 렌가. 그렇습니다. 이 챔피언의 이름은 모르가나. 리그오브레전드의 최초 챔피언으로서 강력한 씨씨기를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의 씨씨기를 씩씩하게 무력화하는 모르가나. 하지만 상성을 심하게 타기 때문에 카운터가 너무나 많아. 원래는 미드였지만 지금은 서포터로 활용이 되는 모르가나는 많은 사람들이 서포터로 알고 있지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모르가나는 사실 정글이다. 안녕하세요. 모르가나 장인 아, 모르가나 파티 입니다. 첫판 모르가나 장인들만 사용한다는 스킨 페이커 프레스티지 에디션 스킨을 착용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팀에 모르가나 정글이 나왔는데 인베를 안 간다? 모르가나 정글 하지 마세요. 몰가의 일 렙 Q에 맞으면 이 초 속박이기 때문에 쓰레쉬의 점멸 Q에 호응만 한다면 손쉽게 까비. 인베는 아쉬웠지만 정 레드에 와드를 하는 순간 안 보였나? 저는 바로 Q스킬을 찍었고 킨드레드에게 적중하면서 진의 씨씨 연계, 그리고 쓰레쉬의 탈진까지. 모르가나를 믿지 못한 녹턴과 세트가 없어서 킨드를 잡아내는데 실패했지만 쓰레쉬의 그랩이 이번에는 적중했고 저는 거기에 Q스킬을 호응해주면서 깔끔하게 쓰레쉬가 퍼블을 먹었습니다. 이득이죠. 그리고 안일하게 집을 가는 킨드레드, 넌 뒤졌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히려 레드 빨리 가기 작전. 그곳에서는 아직 빠지지 못한 적팀의 쓰레쉬가 있었고 진의 W, 그리고 쓰레쉬의 그랩, 마무리 모르가나의 Q. 씨씨 연계가 벌써 미쳤죠. 딸피 쓰레쉬는 진이 점멸로 마무리. 와, 이걸 참아? 너는 원딜할 자격이 없다 라고 할 뻔. 일단 모르가나 정글, jungling은 어떨까요? 이번에 라이엇이 모르가나를 정글로 쓰라고 버프를 해줬습니다. 단일 몹은 시간이 제법 걸리긴 했지만 늑대, 칼부, 돌거북 같은 정글 몹은 매우 빠르게 jungling이 되는 모습이죠. 두꺼비는 귀찮아서 안 먹었는데 오캠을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 삼 분 정도? 이 정도면 모르가나가 아니고 정글가나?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바위게를 먹고 있었는데요. top에서 교전 중인 두 남자. 여러분들께 특별히 모르가나 정글로 무조건 갱에 성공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Q스킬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갖다 버리고 W스킬을 도주 경로에 깔아주신 다음에 유체화를 킨 세트가 아트의 Q를 피해준다면 깔끔하게 갱을 성공시킬 수 있죠.
처치했습니다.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리안드리, 악마의 포옹 같은 빌드를 생각하실 텐데 우리는 정글 모르가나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가나의 최대 장점이 뭡니까? 미친 씨씨 연계 아니겠습니까? 포식자 만년서리 Q 궁극기로 이어지는 그대로 멈춰라 모르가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정글 모르가나의 핵심인 만년서리를 땅바닥에 버리면서 bottom gank을 가는 모르가나, 그리고 포식자를 켜주면서 예측 Q, W마저 땅바닥에 버리는 플레이를 보여주지만 불실 궁극기로 너와 나의 연결고리, 그대로 이어주면서 징크스를 잡아낸 다음 쓰레쉬까지 Q스킬을 맞춰주면서 정말 깔끔한 갱킹을 성공시켰는데요. 라인을 쫙 밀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감히 집타임을 방해하는 징크스. 진짜 혼내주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쓰레쉬가 옆에 있더라고요. 회복과 점멸까지 쓰면서 따라오는 징크스. 하지만 만년서리 이후에 점멸로 피한 다음에 진의 궁극기를 피해주는 무빙까지. 아, 진 우리 팀이구나. 그러면서 돌아오는 W로 징크스를 마무리. 쓰레쉬의 점멸까지 뺀 상황, 저는 포식자를 키고 도망갔습니다. 이속이 빨라지죠. 아니 근데 포식자는 적 챔피언한테 갈 때만 빨라지. 아, 쓰레쉬한테 죽을걸. 이제 이런 상황을 사자성어로 미드 차이. 모르가나의 Q스킬은 속박 시간이 길긴 하지만 대놓고 쓰면 아무도 맞아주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년서리 이후에 스킬 연계를 해주시면 지금처럼 깔끔하게 적 챔피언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승리. 다음 판 여러분들은 없는 스킨, 승리의 모르가나 스킨을 착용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인베로 적팀을 혼내주고 있었는데요. 탈론의 퍼블로 시작하는 이번 판, 승리의 모르가나가 등장하기만 하면 적팀의 점멸은 빠질 수밖에 없죠. 이번에는 모르가나의 전통 템트리라고 할 수 있는 리안드리 어수 모르가나 리어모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모르가나가 얼마나 센지 모르가나? 평타딜은 거의 없는 몰가이지만 평타 두 대로 케이틀린의 제압골드를 먹었고 질리언이 점멸로 도망을 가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게 케이틀린, 질리언, 그리고 이즈리얼, 우리 팀이든 적팀이든 편견 없이 모두를 죽여버리는 리안드리 어수 모르가나. 진짜 지리네요. 이제 미안하다, 고의는 아니었는데. 여러분들 리안드리 어수 모르가나의 가장 큰 장점은 예측할 수 없는 지속딜이 들어오는 건데요. 쿨하게 스킬을 맞추고 갈 길 가는 이 움직임, 아마테라스, 이거죠. 못 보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아마테라스, 이거거든요. 그렇게 어수는 삼십이 스택을 쌓았고 성장을 잘한 저는 일 대일로 원딜을 압살하는 모습까지. 그렇게 승리. 계속되는 승리에 너무 시시해진 저는 무한속박 모르가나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증오의 사슬로 강인함을 낮추고 스킬 가속을 최대한으로 올리면 Q스킬로 무한속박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슈퍼쿨감 모르가나 슈쿨모 보여드릴게요. 일단 밸런스 조절. 그 후에 미드는 솔킬을 당한 상황, 저는 가볍게 W로 마무리를 했고 라인을 밀고 있는데 마이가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전 걸어오는 싸움은 피하지 않는 성격이죠. 그렇게 마이까지 잡아낸 뒤 미드 커버를 하고 있었는데 잘 끈 스타가 앞점프를 하더라고요. 난 정말 왜 이러는지 모르가나. 죽긴 했지만 깔끔했죠. 그 다음엔 이제 요즘에 폭죽쇼가 인기가 많으니까 바로 보여드릴게요.
패배. 제가 선혈 쇼진 템트리로 쿨감을 극한까지 땡기려고 했거든요. 아니 근데 에이디 모르가나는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이피 밤스트리로 무한속박 모르가나를 시도해봤습니다. 게임 시간 삼십칠 분, 증오의 사슬에 풀템이 갖춰지면서 스킬 가속은 무려 백칠십팔. 증사는 베인에게 걸어주면서 어떻게든 Q를 적중시키기만 한다면 무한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진짜 정말 힘들게 풀템을 뽑아왔는데 뽑아오자마자 한타 대패. 그리고 그렇게 패배했죠. 예능 빌드로 힘들게 쌓은 top이 한순간에 무너지자 멘탈이 흔들린 저는 모르가나의 가장 최신 스킨 서리랄 모르가나 스킨을 착용하고 진심펀치로 게임에 임했는데요. 바루스의 엄청난 무빙은 라칸의 W를 피했고 베인이 퍼블을 먹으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도끼가 잔뜩 오른 저는 일단 풀캠을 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점화 대 점화, 양팀의 top이 점화를 들고 온 매치업에서 우리 럼블이 패배했죠. 아 원래 이거 top을 가면 안 되는 매치업이긴 한데 top 한번 도와주러 왔습니다. 리신은 이동기가 많아서 잡기가 힘들지만 모르가나로 무조건 잡는 법 알려드릴게요. 적팀의 리신은 빅라인을 밀어놓고 있었죠. 이 리신을 잡는 방법? 그냥 스킬을 잘 맞추면 됩니다. 아 음파는 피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리신이 시간을 벌기 위해 아래로 내려가는데 밑에는 럼블이 있죠. 킬까지 top에게 줬다? 요즘에 이런 정글 없습니다. top갱에 성공한 저는 정글을 돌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미드에서 나온 솔킬, 그리고 갱을 당하고 있는 top. 저는 일단 바로 백업을 올라갔는데 죽어버린 럼블. 이거 게임이 벌써부터 불안하죠. 일단 강타가 없기 때문에 바위게 순삭은 불가능. 그래서 모르가나 정글 역사상 최고의 선택, 바론인 척 연기를 했는데 이게 걸리네. 아 전령인 척 했어야 했는데. 하지만 적팀의 미드는 솔킬을 따고 귀환을 한 시점이기 때문에 세트를 불러서 브라이어를 쫓아냈습니다. 솔킬을 당한 세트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플레이였죠. 그리고 나 같은 경우 은혜는 바로 갚는 스타일이거든요. 세트가 이 스킬로 호응을 했고 저는 Q 스킬을 아꼈습니다. 바루스는 이제 점멸을 오히려 뒤로 쓰면서 무빙으로 Q를 피하려고 하는데 뭐하냐 너? 아니 도대체 무슨 각을 본 거야? 브라이어도 위쪽으로 쫓아냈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점멸을 쓰는 판단은 진짜 새롭네요. 그렇게 mid top은 솔킬을 당했지만 리신과 바루스도 잡아냈고 투바에게 컨트롤까지 해낸 모르가나 정글. 그 후엔 jungling을 돌아주다가 점멸 없는 바루스가 너무 나대길래 잡으러 왔습니다. 그 순간 럼블은 또 솔킬을 당했지만 일단 바루스부터 잡고 생각하죠. 바루스는 어차피 도망은 글렀다고 판단, 앞무빙으로 세트를 노리는데 아니 그래도 세트가 W를 쓰면 한 턴은 버...
그런 세트였으면 솔킬 안 당했으려나? 모르가나가 미드에 보였기 때문에 리신은 과감하게 라인 푸시를 하고 있었어요. 아니 근데 포골까지 먹고 저 라인까지 밀고 가는 건 진짜 롤체에서 부익부로 칠십 골드 땡기면서 초반에 십이 연승도 하겠다는 뜻인데 그건 이제 허접들 상대로는 가능하죠. 아니 근데 저는 허접이 아닌 개고수. 렌즈로 시야가 없는 걸 확인한 저는 아까의 데자뷰 같은 상황이죠. Q스킬을 맞춰주면서 깔끔하게 리신을 럼블이 먹었어요. 그 순간 제가 mid top에서 성과를 올렸기 때문에 적팀의 정글 브라이어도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 bottom dive에 성공하면서 라칸을 잡았죠. 그 후엔 jungling을 돌고 있었어요. 그런데 럼블의 솔로 킬? 드디어 해냈구나 럼블아. 이게 스크럼블이지. 근데 이제 우리 미드 세트 브라이어의 갱에 당해 죽었지만 이거 잡았죠. 는 처형. 이거 뭔가 뭔가를 해내면 뭔가가 생기네요. top mid는 뭔가 좀 냄새가 나서 믿을 건 bottom밖에 없구나 라는 마인드로 내려왔습니다. 라칸이 오 레벨이라 조금 아쉽긴 했지만 W로 두 명을 띄웠고 이집홍 잘하네요. 그렇게 세나를 잡아낸 다음에 드레이븐은 Q스킬로 깔끔하게, 뭐야 이거? 그리고 죽었어? 일단 드레이븐이 주제 파악 못하고 까불길래 궁극기로 마무리를 했는데 얘네 뭐지? 아, 포탑골도 혼자 먹으라고 일부러 죽은 건가? 이렇게까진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그 순간 모르가나가 bottom에 보였기 때문에 적팀은 전령을 시도했고 우리 mid top 형님들이 견제를 하는 상황. 인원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눈치만 봐야 했는데 죽음을 보더라고요. 그렇게 또 죽은 럼블 세트. 전령은 뭐 당연히 먹혔고요. 상체가 완벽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bottom에서 더 이득을 봐야 하죠. 일단 저는 카정으로 투캠프를 먹으려고 했는데 아니 적 bottom이 슬슬 앞으로 오는 거예요. 이유는 제가 아까 라인을 쫙 밀어놨기 때문에 지금처럼 당겨지는 라인이 만들어졌고 라칸이 시야를 지울 때까지 기다렸다가 솔방울로 진입을 했습니다. 와 근데 세나 포지션 그냥 미쳤죠. 팀 상체가 개잘해서 위에를 털어놨기 때문에 bottom은 사리기만 하면 되는 상황에서 앞무빙? 그러면서 Q스킬을 드레이븐에게 적중, 그렇게 정화가 빠졌고 라칸이 궁극기를 적중시키면서 점멸까지 빼는데 성공했습니다. 일단 다행이죠. 그 후에 저는 jungling을 하러 돌아왔는데요. 브라이어가 미드에 전령을 풀면서 포거를 야무지게 뜯고 있었어요. 연속된 bottom gank의 성공으로 라칸의 발도 풀린 상황, 저희는 배부른 바루스를 응징하러 출발했죠. 바루스의 점멸이 빠졌기 때문에 저는 망설임 없이 맞점멸을 사용했고 Q스킬이 적중하면서 깔끔하게 바루스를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제압골드? 헤이문.
달아. 그리고 그 순간 다이브를 하는 리신. 아니 모르가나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이 과감한 다이브는 뭐죠? 와, 근데 top 이 렙 차이였네. 다이브 할만했죠 이 정도면. 물론 제가 상대팀 정글이 아니었다면. 잘 큰 상세 중 두 명, 바루스와 리신의 제압골드를 다 먹었습니다. 이제 브라이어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아니 진짜 우리 팀 너무하네. 방금 제가 top에 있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대각선의 법칙으로 이제는 좀 사려줄만도 한데 용 앞에서 죽어버린 세트. 너는 진짜 평생 단품만 먹어야겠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미드의 포탑까지 날아간 상황.
파괴되었습니다.
이젠 진짜 bottom밖에 없죠. 아까 드레이븐 스펠 다 뺐으니까 시원하게 다이브 가자. 아니 베인아, 형들이 그냥 만들어줄게. 그냥 받아 먹어. 왜 자꾸 뭘 하려고 하지? 저는 이제 누구를 믿어야 할까요? 그 순간 세트가 라인을 밀고 top으로 로밍을 갑니다. 와, 이번 게임 세트의 로밍은 처음 보는 순간인데요. 조금은 아쉬운 럼블의 이퀄라이저. 과연 이 개구쟁이들의 교전은 어떻게 될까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제가 개잘해야 이기겠는데요? 일단 저는 미드 커버를 하면서 top을 직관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날아오는 바루스의 궁극기. 느려. 아니 아무리 바루스가 성장을 잘했다고 하지만 너무 까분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아직까지 데스가 없는 no death carry machine 모르가나 정글이거든요. 팀에 믿을 사람은 없지만 저는 저를 믿기로 했습니다. 얘들아 말만 잘 들어줘. 캐리해줄게. 일단 럼블 형님의 관상을 보아하니까 치감은 <laughs> 절대 안 갈 것 같아서 이코어로 모렐로를 올렸습니다. 모렐의 체력과 마간이 붙어있어서 리안드리를 가는 모르가나가 가기 아주 좋은 아이템이죠. 리신, 브라이어, 드레이븐, 세나 모두 피흡에는 일가견 있는 챔피언들이라서 아주 좋은 선택을 해준 모습. 이코어가 나온 저는 시원하게 시야를 밀어냈는데요. 라칸아 참지마. 저는 라칸에게 불씨를 걸어줬고 라칸이 시원하게 이니시를 걸었습니다. 뭔가 좀 되게 어색하고 깔끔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해도 잡잖아요. 저의 조합을 한번 보면 럼블 세트, 모르가나, 라칸 한타 조합이거든요. 드디어 픽의 의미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세나를 잡은 저희는 바로 전령을 쳤고 무난하게 먹고 빠지려고 했는데 브라이어가 궁극기를 사용하더라고요. 아니 뭐 들어오던가. 브라이어는 우리 럼블과 세트만 상대해봐서 모르가나가 얼마나 성장을 잘했는지 모르가나 아니죠, 십일 레벨에 이코어 나온 모르가나라서 진짜 웬만하면 다 이기거든요. 그렇게 전령 싸움에서 적팀 두 명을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또 <laughs> 죽은 럼블. 아, 게임이 진짜 굴러가질 않네. 마이 할 걸 이러고 있네.
하지만 여러분들, 진짜 지금은 시작부터죠. 모르가나의 핵심 of 핵심 아이템 초시계가 나왔습니다. 저는 일단 jungling을 돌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와, 근데 라칸 어쩜 저렇게 어색하고 이상할까요? 진짜 뭐랄까, 진짜 억까다 이건. 라칸은 그냥 사기챔이 맞네요. 그 순간 리신이 점멸당구를 시도하는데 바로 초시계로 카운터. 이거죠. 그리고 한 타이밍 늦게 합류한 바루스 바로 잡아버리면서, 와, 근데 이퀄라이저? 트리플 킬을 해냈습니다. 이 트리플 킬로 드디어 킬 스코어를 역전했죠. 저희는 드디어 미드 일 차 타워를 미는데 성공했고 이제는 빠져서 정비를 해야 할 타이밍인데 베인이 또 미련이 남아서 뭔가를 하려다가 물렸죠. 너는 진짜 나 없었으면 어떡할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후에 저는 고장난 초시계를 조냐로 업그레이드했고 바루스가 bottom에 보인 걸 확인하자마자 바론의 핑을 찍었습니다. 이거 과감한 결단이 아니면 끌려다닐 게 뻔했기 때문에 일단 텔포라도 뺄 겸 바론 try를 했어요. 하지만 적팀이 바위게도 먹고 시야를 잘 먹었기 때문에 액션만 이렇게 하고 빠졌어야 했는데 팀에 베인이 있어서 바론이 살살 녹더라고요. 이러면 또 욕심 나죠. 뭐 챌린저 게임이나 대회에서는 바론 try를 멈추지만 우리 킹반인들은 그런 거 없습니다. 끝까지 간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나 같은 경우 바론 싸움을 져본 적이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한타의 결과는 사 대 삼의 킬 교환. 그리고 바론은 제가 먹었기 때문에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싸움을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 여기서 만족을 못하는데요. 렌즈를 돌리면서 시야가 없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과감한 점멸. 까비. 바론을 먹은 저희 팀은 이제 곧 용이 나오기 때문에 용 쪽으로 모두 모이기 시작했는데요. 아니 우리 팀은 다섯 명이 다 모였는데 리신을 사이드에 풀어놓고 안 무빙? 너넨 안 되겠다. 야, 라칸아 성장했구나. 그래, 이게 라칸의 이니시지. 그리고 상황이 이렇게나 좋아지자 우리 베인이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바로 불실 걸어주면서 케어 들어가고 신난 라칸의 점멸 W까지는 굳이 썼어야 했나 싶지만 아까 정말 이상한 플레이를 많이 했던 우리 bottom이 이렇게나 한타를 잘해버리니까 뿌듯하네요.
그래서 베인에게 최고의 칭찬 한마디를 했습니다. 욕먹어. 너 용사냥꾼 베인이잖아. 확실히 용사냥꾼 베인이라서 용에게 추가 데미지 십이 퍼센트가 들어가는 모습이죠. 그렇게 no death로 찐 carry를 하고 있는 모르가나 정글. 과연 이 게임을 끝까지 carry할 수 있을까요? 모르가나는 사실 정글이다.
I just can't let you go. Lord knows that I've tried to. You said I was the only one. No one likes being lied to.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I can't focus. I can't forget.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I just need to I just need to clear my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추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ve been stuck on your memory, but it's not like I need it. And we may have some history, but we don't have to repeat it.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Now I'm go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I can't focus.
아군이 당했습니다.
I can't.
그렇게 게임은 모르가나 정글의 hard carry로 nexus를 미는 데 성공했습니다. 오늘 모챔정의 주인공은 모르가나였는데요. 라이엇이 밀어준 만큼 성능 하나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댓글로 다음 모챔정 챔피언 추천과 이유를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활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노르스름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루바.